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영상 콘텐츠 전공 21학번 김효근.
권용빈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영상제 매력? 영상제 매력. 영상제 매력은 본인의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고 또 이제 친구들이나 선배들 또 많이 친해지고 싶잖아요. 또 이렇게 같이 오셔서 일도 하면서 작품도 만들고 그러면 친해지기도 하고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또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영상제 매력 아닐까요? 뭐 열정? 네, 파워? 아니야, 이거야 이거?
이걸로 하죠.
네. 열정.
아무래도 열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영상제에 참여할 때 연출자에게는 물론 장비를 다루는 능력이나 편집 능력이 있다면 좋겠지만 스태프분들은 그냥 열정과 관심, 접근적인 태도로 다 같이 즐겁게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죠, 팀장님?
그쵸. 열정 있으면 뭐든 못하겠어요.
그쵸.
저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열심히 또 배우려고 하니까 선배분들도 되게 잘 챙겨주시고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도 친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쵸, 선배님들? <laughs>
이건 너가 한 말씀 드려.
부원으로. 그치, 부원으로 참여했을 때? 아, 힘들어. 근데. 아, 무슨 저는 영상제에 총 2번 참여했었는데요. 아무것도 몰랐을 때 이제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되었는데 이제 선배랑 같이 일하면서 어깨 너머로 또 많이 배우고 또 나의 역할이 생긴다는 점에서 책임감도 많이 생기고 또 자신감도 얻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영상제에 참여할 때 오디오를 주로 했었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도 다양한 역할 해보시고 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마음껏 의견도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 많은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뭐지 근데?
힘내라고?
힘내라고. <laughs> 화이팅!
영상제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이제 현장에서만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경험과 그리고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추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2025년 영상제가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.
아, 영상제에 또 참여해주고 싶다면 이거 다 들고 싶긴 한데 <laughs> 이걸 다 들 수 없으니까 또.
네.
네. 일단 연출진 분들은 또 꿈을 마음껏 펼쳐주시고 또 예산이 살짝 모자라도 <laughs> 편하게 말씀해주시고 또 네, 저희가 노력할게요.
저희가 노력할게요.
<laughs> 스태프분들은 열정을 가지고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. 모르는 것이 있거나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고, 팀으로 참여했을 때 또 뭔가 불편하거나 아니면 또 힘든 점이 있다 그러면은 편하게 저희 팀장을 찾아주시면은 또 상담도 해드립니다. <laughs> 무료로 상담, 밥도 사드리고, 그죠?
네, 음료수도 커피도 사드리고, 네.
<laughs> 그죠? 밥도 사드리고 커피도 사드리고, 네.
연락 주세요. <laughs> 영상제 끝까지 열심히 해봅시다.
네.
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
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